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우리가 좀 생소한 임진왜란 당시에 큰 공을 세웠던 역사적인 인물인 임득의 장군의 영정과 신위를 모신 정충사라는 사당이에요. 오른쪽에 임득의 장군 묘소가 있고요. 또 지금 안개 속에서 보이는 저 산이 청룡산이에요. 그 청룡산이 이천이십사 년도인가 그때 이쪽이 불이 나서 지금은 다 민둥산이 됐어요. 이렇게 주변이 나무가 다 사라졌죠. 불에 타서 그 수십 년 수백 년 존재하던 불, 나무들이 다 사라져서 좀 아쉬워요. 정충사 입구에는 이렇게 큰 소나무가 보호수로 지정되어 있어서 이곳을 찾는 관광객들이나 또 역사적인 인물들을 기억 속으로 한번 불러오고 싶은 분들의 그 방문을 환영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고 있네요. 이곳은 충남 홍성군 서부면 판교리라는 마을인데요. 저도 이곳에 임득의 장군 같은 임진왜란 당시에 큰 공을 세웠던 분이 살고 계셨던 것을 저는 알지 못했어요. 이분이 천오백팔십오 년경에 무과에 급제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유명하게 된 계기가 임진왜란 때 이몽학의 난을 일으켰던 이몽학이라는 분이 홍주성으로 반란군을 데리고 홍주성을 치려고 왔었나 봐요. 그때 관군과 합세해서 홍주성을 잘 방어해서 그 뒤로 조선시대에 큰 역할을 했던 훌륭한 인물로서 자리매김을 한 것 같아요. 임득의 장군 묘라고 합니다. 이분들의 후손들은 지금 대한민국 어떠한 곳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계실지 많이 궁금해요. 지금 보시는 산은 청룡산이라고 하는데요.
이 산들이 이천이십사 년도에 불이 많이 심하게 났었는지 이곳 홍성군 서부면 판교리 일대에는 많은 산들이 민둥산이 되어 있어요. 굉장히 산불의 규모가 얼마나 컸었는지 알 수 있을 만큼 모든 산들이 이렇게 나무가 비어있는 상태로 산불의 그 위험성과 또 수백 년 또는 수천 년의 그 산림 자원을 잃어버리는 그러한 큰 재난의 아픔을 알려주는 것 같아요. 정충사 바로 위에는 이렇게 오래된 농가가 한 채 있는데 개가 경계 근무를 서고 있듯이 저렇게 계속 외부인의 발걸음에 민감하게 짖고 있어요. 이곳에 있는 나무들은 굉장히 오래된 보호수라고 합니다. 이곳이 위패를 모시고 있는 사당이랍니다. 정충사 주변에 민가가 이렇게 주로 축산업을 하시는 분들이 사시고 계시네요. 이렇게 사백여 년 전에 역사적인 인물 한 분이 사백 년 후에 현대인들을 반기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사백 년 전에도 오백 년 전에도 또 천 년 전에도 정말 많은 역사적인 인물들이 그 당시에 국난을 극복하기 위해서 엄청난 희생을 치르셨어요. 지금 남아있는 현대인들은 책임감을 가지고 잘 보존하고 앞으로도 세계 속 한국으로서 정말 우뚝 선 빛나는 나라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오천 년 역사상 정말 구백여 번의 전쟁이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은 너무 긴 평화의 시대가 오다 보니까 지금 동북아시아에서 민주주의를 정식으로 표방하고 그 국가를 운영하고 있는 나라가 대한민국과 일본 두 나라밖에 없다고 합니다. 이 두 나라의 민주주의가 대한민국 동북아시아의 정말 주변에 체제가 다른 나라들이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시련이 있는 것 같아요. 대한민국의 어려운 시기에 많은 분들이 임진왜란이라는 그 엄청난 국난을 지키기 위해서 이 서부면 판교리에도 역사적인 인물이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홍주성을 지켰던 그러한 용맹스러움을 우리가 기억하기 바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담아봅니다. 역사의 흐름은 그 당시에 국민들의 국가에 대한 가치관과 또 세상을 보는 그 지혜를 가지고 한 나라의 운명이 결정되곤 해요. 우리가 더 지혜로운 안목으로 지금 현 상황을 잘 살피고 판단해서 대한민국을 대한민국답게 부끄럽지 않은 사백 년 후에 오백 년 후에 우리 후손들이 지금 현대의 대한민국 국민들을 감사의 마음으로 판단할 수 있도록 그때 그분들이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어떠한 일들을 했었는지 사백 년, 오백 년 후에 후손들한테 감사함을 받는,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자격을 갖춘 현대의 국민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